여의도에서 보라매 공원을 거쳐 서울대 앞을 연결하는 경전철 신림선. 공사는 세 개 공구로 나뉘어 이뤄지고 있습니다. 뉴스앤이사람, 신림선 삼공구 김두주 책임감리원을 만나 공사 진행 상황에 대해 들어봤습니다.
예, 신림선 경전철은 이천십칠 년 이월 착수하여 현재 오십칠 퍼센트의 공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내용은 총 연장이 칠 점 칠육 킬로미터에 정거장 십일 개소, 차량기지 일 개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 개통 예정으로 추진 중에 있습니다. 예, 신림선 경전철 구간이 그 구도심이고 교통량과 유동 인구가 많은 지역입니다. 그리고 예상치 못한 지하 지장물이 많이 발견되었고 특히 암반 굴착 시에 상당한 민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공사 초기에는 정상적으로 추진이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매월 주민 설명회를 개최해서 개최하고 또 당일 공사 내용을 안내를 하고 문자를 보내는 등 주민과 소통을 강화해서 나중에는 주민들의 많은 배려를 받아서 굴착 공사가 완료됐고 현재는 정거장 구조물 공사와 그 마감 공사, 그 통신 설비 등 공사를 순조롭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신림선 경전철이 개통되면 서남권 교통 혼잡 지역의 대중교통 개선 서비스가 개선되고 지역 균형 발전이 도모, 지역 균형 발전이 도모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난곡선은 신림선 공사 구간 중에 보라매 공원 부근에서 분기해서 난곡로를 따라서 그 난향동까지 추진되는 노선입니다. 그리고 현재 신림선 공사에서 그 향후 난곡선 신설을 감안해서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먼저 그 굴토공사 과정에서 소음 진동으로 주민들에게 불편을 많이 드렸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굴토공사가 완료되어서 그 정거장 구조물 공사와 그 건축공사, 설비, 전기, 궤도, 신호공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주민들에게 직접적인 피해는 없습니다. 빠른 기간 내에 완료해서 개통코자 하니 애정을 가지고 지켜봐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